오늘 어, 디도서를 이제 새벽에 나누게 됩니다. 로마서 말씀을 어, 마치고 이제 디도서를 보게 되는데, 어, 역사적인 사실로 보면 디도서 말씀은 이 우리가 잘 아는 로마의 네로 황제가 통치하던 시기, 그리고 그 로마의 큰 화재가 있은 이후에 어, 사도 바울은 베드로와 함께 어, 에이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주후 어, 육십칠 년에서 육십팔 년경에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화재 이후가, 화재가 육십사 년에 났으니까 육십오 년경 정도에 어, 편지를 보냅니다. 디도서, 서라고 하는 거는 다 이제 편지인데요. 디도라는 인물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서신의 종류로 보면 뭐 묵시서인 계시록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교회 편지를 보냅니다. 고린도 교회, 로마 교회, 우리가 봤던 로마서는 로마 교회, 그리고 뭐 갈라디아 교회 이렇게 편지를 보내지만 이 디도서 앞에 디모데서와 어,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는 회람서신으로 교회들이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가 보기 위한 목회서신이라고 합니다. 음, 디모데 전후서와 목, 그 디도서는 목회서신. 어, 목회서신을 보내는 이유가 있겠지요. 목회서신도 비슷한 맥락이지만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목회자가 목, 목양, 목회를 잘 하도록 해둔 것이죠. 어, 그것이 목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있는 어떤 경건 생활이나 아니면 그 교회, 이제 맡겨진 교회에 대한, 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권면 같은 것이 있을 뿐만 아니라 목회자에 대한 이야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목회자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는, 어, 리더로 받아들이면 되고, 이제 우리는 생각하기를, 어, 바른 리더는, 그리고, 어, 성경적인 리더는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사도 바울은 처음에 인사를 어떻게 하는지 보이죠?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은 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이 성경적 소개와 우리는 이제 보통 세상에 대한 비교를 많이 하죠. 교회와 세상의 비교를 많이 하는데 그때 얻는 교훈이 분명히 있습니다. 세상에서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고 자신의 어떤 이게 명함을 내밀 때는 분명한 이유가 나는 이런 사람이니 대우를 해주세요. 아니면 어, 내가 당신보다 뭐 우월합니다. 뭐 나는 이런 사람이니 좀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그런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어, 오늘 말하는 이 바울이라고 하는 리더의 서신 속의 자신의 소개는 내가 있는 그 권위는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권위입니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다른 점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 지도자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오늘 우리도 스스로 어떻게 나를 소개하고 나는 어디서 어, 그 권위가 주어졌는지를 먼저 되돌아보면 좋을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맡겨진 일을 우리는 분명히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노력해서 내가 권위를 얻었고 내가 이것은 어, 내가 원해서 하는 것이다 라면 이 분명히 티가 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어, 자신을 위해서 그 권위를 내세우지 않았고 교회를 위해서, 분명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이 그러한 사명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이후에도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지요. 나에게 있는 능력이, 그리고 내가 이렇게 권면하고 서신을 쓰는 이유가 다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권세와 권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맹목적인 순종이 아니라 당연히 어쩌면 마땅히 믿음의 공동체가 따라야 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 이 권면이 하나님이 주신 권면이기 때문에 시 공간을 초월하는 권면으로 들려진다는 것입니다. 지역을 넘어서 그리고 시대를 넘어서 오늘 우리도 이 권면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늘의 권세와 세상의 권세에 대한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목적이 어, 그레데라는 지역의 사람들의 목회하기 위한 디도라는 인물에게 편지라는 건데, 말씀드린 목회서신인 디모데도 그렇지만 디도도 마찬가지인데 아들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후계자, 어쩌면 후임 목회자인데도 그렇게 사랑으로스러운 표현을 통해서 어, 너희가 감당할, 그리고 우리가 목회해야 될 분들이 일 절에 보니까 중반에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수식어가 어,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하나님을 택한 목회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지식을 가졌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르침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였을 때 이 목양과 목회는 성공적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 말을 잘 듣기 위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어야 돼. 물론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인간적으로.
어, 내 이야기를 듣고 나를 따라와. 일단은 뭐 그렇게 해도 어느 정도의 성장은 이룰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고 원하시는 성장은 아닐 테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어, 바른 리더, 멋진 리더가 무엇인지를 보게 되는데 하나님이 맡겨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하나님이 원하는 진리의 지식을 전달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어, 중요한 영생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말씀을 전도를 통해서 보냈다. 삼 절 후반부에도 하나님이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다라는 자신의 사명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사도 바울의 정말 멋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누군가를 뭐 짓누르거나 아니면 어떤 우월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바른 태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바른 모습을 오늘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그 진리의 지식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를 바르게 성장시킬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진정한 능력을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변화되는 이유는 보통 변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변화된다고 하는 이유는 주 안에서 변화되는데 바로 주님을 바로 만났을 때입니다. 경건에 속한 진리의 지식이라고 하는 일 절에 말하는 그것을 통해서 사람은 능력이 있어지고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뿐만 아니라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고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하는 영생의 소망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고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시는 것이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의지하는 믿음과 신앙에서 나오는 힘과 능력으로 그것은 어, 세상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있는 힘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가슴을 채우는 진정한 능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것도 그렇지만 정말 그 무섭고 두려운 권력과 그 탄압을 이겼던 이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바로 이 영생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어, 이기고 승리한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기신 것이죠. 십자가의 부활 승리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 제자들을 따르는 모든 믿음의 사도들도 그 일을 감당하고 영생의 소망을 바라봐서 세상에 무릎 꿇지 않고 승리한 것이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그 영생의 소망 반드시 이루시는 것이니 오늘 우리도 당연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런 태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삼 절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다. 하나님이 맡기신 방법이셨고요. 사 절의 말씀에도 이제 어, 서신 수신자인데 한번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바울이 참 멋진 리더고 바른 리더인 것을 보게 되는 것은 한참 후배죠. 그러나 역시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우리가 멋있게 정말 배워야 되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공동체에도 필요하죠. 왜냐하면 서로를 겸손하게 존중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보다 나를 낮게 여기는 모습들, 상대를 배려해서 세우는 모습들은 기독교의 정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변질되지 않고 그런 믿음이라면 어떤 이제 바로 오 절부터 쭉 이야기가 되는 장로와 감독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적 기준을 따라가지 않고 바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충성된 믿음의 본질을 통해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을, 바울은 그렇게 이 디도를 축복하고 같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너보다 먼저 됐다, 내가 너보다 낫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명감 속에서 오직 한 분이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청지기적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멋있는 리더는 이 땅에서 우리가 존귀하는, 존귀한 사람이지만 어, 으뜸된 자이지만 그러나 다 하나님이 맡겨준 자라는 정신, 오늘도 바울이 얘기하는 청지기적 사명감, 그들을 하나님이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세워야 되겠죠. 오늘 디도라, 디도라는 사람이 목회를 하는 지역은 그레데라는 지역이에요. 내가 너를 그레데의 오 절에 남겨뒀다라는 것은 그곳에 남은 일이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중요한 오 절에 장로들을 세우려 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감독은 칠 절에 보니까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다라고 말하면서 열두 가지, 열세 가지네요. 구 절에 미쁘신 말씀의 가르침을 지켜야 한다는 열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고, 장로들은 어떠한 사람들이어야 되는지 어, 보니까 육 절에 책망할 것 없고 하나하나의 남편 방탕하지 않고 불순종하지 않고 넷 네 가지 정도를 통해서 어, 믿는 자녀를 둔 자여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일을 감당하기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이러한 기준들이 어, 목회자나 장로에게 적용이 됩니다. 그 기준을 신앙의 어, 지식이죠. 신앙에 관한 관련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가진 세상의 명예와 힘을 가진 자, 그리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앙적 인격이 먼저인 기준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책망할 일이 아니라 흠없는 자뿐만이 아니 흠없는 흠이 없는 그런 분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을 통해서 무엇이 되냐면 가르침과 권면과, 그러니까 바른 훈육과 양육과 훈계, 이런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가정의 모습도 굉장히 중요하죠. 가정의 모습 속에서 잘 성장하신 분들이 어, 그러니까 진정한 인격의 총체적인 조건을 만족한 분들이 리더로서 세워져야 되는데, 그런 일을 잘 돌보아서 살펴서 디도가 그런 분들을 공동체에 세워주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조건은 청지기. 네, 칠 절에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다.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라고 고백하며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하는 모습들, 그런 리더들이 세워진다면, 그리고 <clears throat> 급히 분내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으며, 이런 모습을 통해서 정말 성숙한 인격을 가진 이들이 공동체에 세워졌을 때에 그 공동체는 당연히 건강해질 거고, 그런 이들을 세웠을 때의 교회는 본을 받게 되겠죠. 아, 저런 신앙을 따라가고 저런 인격을 쫓아야 되겠다라고 실제적인 눈앞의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팔 절에도 어, 그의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나그네를 대접하고 선행을 좋아하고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어떤 신앙의 모습을 봐야 되냐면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내게도 이런 모습들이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격의 어, 인격을 갖추신 분들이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의 리더로 서길 원합니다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지탄받고 비판을 받는 이유가 어, 섬김만 받으려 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이겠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음, 지도자의 모습들이 나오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 음, 마지막 절 읽은 구절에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지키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본이 보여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멋진 리더로 설 수 있고, 그리고 바른 리더로 설 수 있고, 그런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들이 굳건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위해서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